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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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자, 요 문제 여러분이 처음 접했을 때 살짝 어려웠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뭘 묻고 있냐면 어, 선분 에이피의 중점이 그리는 도형, 중점이 그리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그 중점이 그리는 도형을 찾아야 되는데 난 이것을 우리는 어, 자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어, 언급을 좀 안 했지만 음, 설명할 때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취 방정식 이번 시간에 다시 언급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취란 무엇입니까? 자취. 살짝 살짝 말은 했겠지만 하얀 눈밭에 선생님이 아무도 지나가지 않은 하얀 눈밭에 걸어가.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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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 그럼 뒤를 딱 돌아봐. 뭐가 남아? 선생님의 발자국이 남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그래? 발자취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점들을 딱딱 찍어. 이렇게 점들을 찍어. 그러면 그 점들이 흔적을 남긴다고. 그 점의 흔적들이 바로 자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좌표 평면상에 여기가 무슨 축입니까? X축입니다. 여기가 무슨 축입니까? Y축입니다. 원점입니다. 이 좌표평, 좌표 평면 위에 임의의 점을 딱 찍잖아요. 그러면 이 점은 X좌표와 Y좌표가 딱 그 형성이 됩니다. 이 점의 X좌표, Y좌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때 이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들을 딱 보면 이 직선 위의 모든 점들은 X, Y의 관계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수하게 많은 점들, 점들이 남긴 흔적이야. 이게 직선이 된다고. 그리고 이런 포물선, 이것도 여, 여기는 무수하게 많은 점들의 흔적이라고. 점들이 이런 관계식을 갖고 움직이는 거라고. 이게 바로 점의 자취가, 점들이 움직이는 흔적, 이게 자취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점들이 움직이는 흔적들은 바로 이 좌표평면 위를 움직이기 때문에 X와 Y의 관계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X와 Y의 관계식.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는 뭐 Y는 바로 뭐 X 플러스 일이다. X와 Y의 관계식, 이런 관계식으로 움직인다라는 사실이 될 것이고, 얘는 Y는 뭐 X제곱 플러스 삼이다. 뭐 이런 식의 이차 함수, 이런 관계식으로 움직인다. 여기는 X, Y 값들을 대입시켜주면 성립하는 점들의 모임 아닙니까? 이게 바로 자취 방식이 되는 겁니다. 점들이 움직이는 흔적, 그 점들이, 점들은 X와 Y의 관계식으로 움직여. 그래서 그 움직이는 도형을 구하라. 움직이는 흔적을 구하라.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 X, Y의 관계식을 구하라 이겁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출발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점을 잡아야죠. 그래서 자취 방식 구할 때 첫 번째 뭘 구하는 겁니까? 점 잡아라. 점 잡아라.
적고 있죠 지금? 점 잡아라. 그럼 두 번째는 뭐 합니까? 그 점을, 점의 x, x와 y의 관계식, 이 관계식을 구하면 됩니다. 이 관계식이 내가 구할 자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너무나 간단해. 점 잡고 x, y의 관계식 구하면 돼. 그 점의 관계식을 구하면 된다고. 이해되시겠어? 그럼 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풀어볼게요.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 이거잖아. 우리가 뭐 A점이 어? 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점이 있겠고, 자 B점이 이렇게 있어. 얘가 뭐 어, 삼 콤마 삼 콤마 일 점이 있어. 이 두 선분을 어? 그래서 두 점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를 구하래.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그러면 같은 거리에 있는 점 하나를 딱 찍어봐. 이렇게. P를 딱 찍어. 그러면 나는 그것을 X, Y라고 잡아. 먼저 점 잡아. 그러면 여기서 같은 거리에 있잖아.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는 거지. 이렇게. 그죠? 그럼 나는 여기서 P, A와 어? P, B가 같은 거 맞습니까? 제곱해도 같은 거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equal 피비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맞습니까? 이걸 전개를 해. 그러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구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플러스 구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x제곱 죽겠고 y제곱 죽습니다. 그러면 이항시켜주면 팔 엑스가 될 것이고 이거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될 것이고 구 죽겠고 자 일 죽어요. 그럼 이퀄 제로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항시켜주면 사 와이는 팔 엑스니까 y는 이 엑스라는 이런 직선이 되는 겁니다. 결국 아, 이 엑스 와이 A점과 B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이 움직인 흔적은 바로 y는 이 엑스가 되면서 이 y는 이 엑스는 어떤 관계식이 있느냐? 이렇게 움직인다고. 이게 y는 이 엑스가 되는데 얘가 바로 어떤 요 점도 여기에 중점이잖아. 같은 거리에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같은 거리에 있는 이 점들의 자취, 점들이 움직인 도형은 바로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y는 이엑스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엑스와이 관계식, 이게 자취 방정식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대체 한 가지 예를 들은 겁니다. 이렇게. 음? 이해되죠? 음. 자, 그러면 잘 봐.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이 문제를 푸는데 원이 있어. 저 원이 있다고 이렇게 딱. 중심이 뭐지? 일, 마이너스 이입니다. 반지름 얼마죠? 반지름은 루트 팔입니다. 이 루트 이입니다. 근데 A 삼 이 점이 있습니다. 삼 이 점이 뭐 요 정도 있다고 할까요? A 뭐 삼 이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점 A와 원 위를 움직이는 원 위를 움직이는 P점이 있습니다. P점이 있어요. 그럼 한, 한 점, 뭐 P점 이렇게 찍어볼까? 어? P점이 있습니다. 그 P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피, 요 A점에서 P점까지 선분 에이피의 중점, 한 가운데점. 난 이 중점이라 할게요. 이 중점이 그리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이 중점의 흔적을 구하래. 난 이 중점을 엑스, 와이라고 잡아. 이 엑스, 와이의 관계식을 구하래. 알겠죠? 이 중점이 움직이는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죠? 그럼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계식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됐죠? 그러면 저 P점도, 요 P점도 원 위를 움직여. 그럼 P점도 나는 그것을 A, B라고 잡을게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근데 요 P점은 원 위로 움직이잖아. 됐죠? 그러면 요 A, B를 여기다 대입해. 원의 방정식 위에는 움직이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원 위의 점인 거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자 B 플러스 이의 제곱은 얼마다? 팔이다. 이런 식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중점 여기서 잘 봐. X는 뭐가 돼? X는 이분의 삼 플러스 A가 되겠지. Y는 뭐가 돼? 바로 이분의 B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죠? 나는 뭘, 뭘 표현하고 싶어? 이 중점, 요 엑스, 와이의 관계식으로 표현하고 싶다고. 근데 일 번식은 A, B의 식이라고. 그럼 난 일 번식과 이 두 가지를 연결시켜서 엑스, 와이를 나타내야 된다고. 그러면 난 이 식을, 이 식을 그냥 X로 표현해주면 어떻게 바꿀 수가 없잖아. 얘를 A로 표현해. 양변에 이를 곱해. 그럼 난 얘를 이를 곱해주면 A는 바로 이엑스 빼기 삼. 그 다음에 얘는 B는 이와이 빼기 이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 그래서 A 자리에 얘를 집어넣고 B 자리에 요 A 자리에 쟤를 집어넣고 B 자리에 쟤를 집어넣어. 그러면 여기 관계식이 A, B가 사라질 것이고 X, Y가 남을 거 아니야. 이 중점이 움직인 흔적들이 남을 거 아니야. 그게 중점의 자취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왜 이것이 A로, A를 X로 표현하고 B를 Y로 표현하는지 아시겠죠? 내 최종 목적은 바로 제일 처음에 잡은 그 중점이 그리는 도형, 이 중점 엑스, 와이가 그리는 도형, 엑스, 와이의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엑스 빼기 삼인 거니까 이엑스 어, 빼기 삼인 거니까 빼기 사의 제곱 b는 이와이 빼기 이니까 그냥 이와이만 남겠죠. 제곱 이퀄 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이, 이 x 빼기 이의 통째의 제곱이니까 정리해보면 네 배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네 배 y 제곱 이퀄 팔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그를 사로 나눠주면 바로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사, 이, 팔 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심이 이 영이고 반지름은 이가 아니라 루트 이, 루트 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이 중점을 지나가는 이 중점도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응? 이 영이 중심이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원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응? 응. 그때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그 도형이 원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루트 이죠. 그럼 내가 구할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정답 뭡니까? 이 파이다. 이게 내가 구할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게 좀 어려운 어려운 자취야. 자취 방정식은 먼저 점을 잡아. 어? 점이 그리는 도형을 구하래. 그럼 그 점을 잡아. 아, 잡았잖아. 그지? 중점이 그리는 도형이니까 중점을 잡아. 엑스와이라고. 오케이? 그리고 주어진 조건을 갖고 엑스와이의 관계식을 만들어. 근데 요 P점도 원위로 움직이잖아. 그 P점도 잡아. 그 A, B라고 하고 집어넣어. 그러면 요 A, B와 A점의 중점 X는 뭐 B로 표현했잖아. 그건 저 A의 관계식이니까 A로 바꿔, B로 바꿔 집어넣어주면 엑스와이, 이 중점의 엑스와이의 관계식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것이 내가 구할 중점 M이 그리는 도형이 됩니다. 원이 되네. 반지름 루트 이네 넓이는 파이 r 제곱 이용해서 이 파이 구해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